안녕하세요. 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. 지금 여기 이렇게 고가 보이시죠? 여기 여기 여기. 어, 이게 만두가 이거를 건넜어요. 이렇게 가다가 다시 중간에서 안, 저 끝까지는 못 가겠는지 다시 뒤돌아서 여기를 건너서 이제 저 차 있는 쪽, 저, 저기서 숨어 있다가 계단으로 내려가서 아, 그 계단에 있는 어떤 주차장에 들어가 있다가 캐리어를 구해서 그 캐리어를 문 열자마자 애가 쫓아 들어갔더라고요. 맞아요. 이 계단이에요. 이 계단을 들어가서 저기 보이는 건물로 숨었어요. 그 녀석을 구조를 해서 지금 여기를 건넜다는 게 나는, 그러니까 이 아, 앞쪽 옆쪽 오시는 사람들이 다 너무 놀라서 소리를 다 양쪽에서 다 소리 지르고 차는 빵빵거리고, 저는 이제 김치 얻으러 갔다가 혼비백산에서 <laughs> 만두를 얻어왔죠. 아, 지금 봐도 아찔합니다. 아, 그러니까 저런 상황에서 차들도 빵빵거린다 해도 이미 돌이킬 수가 없었고 진짜 천운이었지. 아, 정말 백 퍼센트 얘는 진짜 로드킬 당했을 거예요. 근데 진짜 운이 좋았어요. 그래서 봉고차 제치고 오토바이 제치고 아까 그 계단으로 내려가서 오른쪽 건물로 숨어 있다가 구조를 하게 된 거거든요. 낮에 오니까 또 감회가 새롭네요. 아무튼 대단한 아이예요, 만두는. 아무튼 여기서 구조를 했습니다.